일단 볼게요. 수리검.
내가 바로 칼날여인.
<laughs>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엘 아니지. 5.3 버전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매직자리 다크, 레어자리 촉수, 파랑색 자리 가볼게요.
오빠, 오빠, 돈 많아?
아, 그리고 여기 절벽 타면 안되죠.
오빠, 오빠, 차 있어?
어제 그거 좀 했다고 또 B, B, F 누르고 앉았네. 자, 일경이 돌려주시고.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6개. 자, 저그 2개 없죠? 유탈, 히드라 편식, 유이편.
볼까? 맛있죠?
오, 뭐야. 맛있죠? 방금 살짝 놀랬어. 오케이, 파벤 나왔으니까 4라운드 무난하게 넘길 수 있을 거고. 메스.
볼까?
아, 아직까지 편식 못하셨다니까 약간 실망스럽네요. 홍청자 클래스가 이거밖에 안 되나? 아, 울트라 뭐 그냥 불쌍하다. <laughs> 꿈을 펼치지도 못하고.
공격을 시작하자.
오, 4개. 기훈이 형 4개.
시작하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레그나스에가 달릴 준비를 하노.
오, 기훈이 형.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빨리 기훈이 형까지만 하고 적당한 레어 나와서 이 게임 먼저 먹고 가는 게 제일 좋겠는데?
볼까?
어이고. 자, 갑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요즘 뭐 오늘 공방 좀 렉 좀 많았어?
아, 진짜로? 와우.
공격을 시작하자.
디파. 오케이. 기훈이 형. 애가. <laughs> 아, 실망스럽네. 탄핵 그렇게 안 봤는데. 이거 몇 편 미쳐버렸고. 야, 좀 잘 붙는다잉?
준비가 끝났다.
오예! 이러면 이개미까지 확정.
내게 맞서 달릴 준비를 하는.
자, 그러면 디바 시범 누르고 카벳 시범 누르고 이개미고. 더 눌러야 되나? 아칸도 좀 누르죠. 이쪽이 진짜야, 이쪽이. 그렇지.
공격을 시작하자.
컷. 자, 트라 드라군.
준비가 끝났다.
자, 메우스. 자, 디파 3개. 드라군. 좀 느려, 느려. 아, 까비. 까비, 까비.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자, 아비터 좋구요. 아비터 조금 눌러서 이따 13라 살짝 대비하고. 아칸도 그냥 보자. 자, 얼럭키. 자, 여기서 리버 한 번만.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가 일단 13라는 좀 잘 막으니까 일단 좀 두고. 저거를 에픽을 보는 게, 촉수 나이스. 맞나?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일단 13라까지만 보고 할게요. 오히려 못 잡을 것 같아서 13라까지만 보고, 얘가 방어력 무시거든? 아니, 합칠하면서 rapid 나오라 그러면, 아닌가, 1000에픽 rapid까지 쓸만한가, 여기?
내게 맞서 달릴 준비를 하는.
버전이 이제 많으니까 막 뭐가 뭔지 정확히 딱 안 오네.
또 있습니까?
자, 일단은 개인적으로 야마토 캐리어가 제일 좋을 것 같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일단 요거하고 레이스도 보자. 레이스에서 유니크 뭐 나온지 좀 중요할 것 같아. 오케이. 저글링. 아, 똥망인데 이럼. 일단 볼게요. 수리검.
내가 바로 칼날여왕이다.
<laughs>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이거를 방법이 두 개가 있거든요. 신라시민 촉수 받고 어글 존나게 눌러서 가는 거랑 그냥 가디언 같은 거 뽑으면서 가는 건데, 아, 이게 내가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몰라서 이여왕 36호 못 잡았다고? <laughs> 자, 일단 뭐 20라 감사히 맞게 막는 걸로, 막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자, 어글 일단 조금만 눌러줄까요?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다크 은근히 나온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한.
아비터. 또! 자, 울칠 매직자리가 열림. 개꿀. 자, 저 아직 울칠 안 했어요. 울칠 했나? 울칠. 잠깐만, 개소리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자, 울칠 했어요? 아까 기훈이 형만
강해지는 기분이야.
하지 않았었나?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전투 준비 완료.
마지막. 건망증원. <laughs> 좀 알려주셈.
도움이 필요한가?
오예, 매직자리 나이스. 자, 가스 한 번만 누르면 돼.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누가 보면 에픽 tower 없는 줄. <laughs> 자, 매직자리.
강해지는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오예, 가디언 나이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한.
오, 가스 개잘 터짐.
무선 교신기 가동.
여왕 많이 안 좀.
이거 그냥 발키리를 들어가서 발키리 업글을 좀 눌러놓을게요. 21라도 어차피 막아야 되거든? 21라 막아야 되니까 일단 요 정도? 안 쏘네? <laughs> 인제 쏘네? 아, 이거 볼게요. 아! 아. 오케이, 괜찮아. 3개 먹으면 돼, 3개 먹으면 돼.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이 정도는 먹지 않을까? 촉수 하나만 더 쓸게요. 하나는 뭐 이따 뭐 주작 알자리 하거나 이럴 때 쓸 수도 있어서. 아, 일단 주작에 필요한 거 다 있네. 뭐야, 요거 두 개네? 요 정도면 먹지 않을까? 야, 여기서도 못 먹으면 진짜 개실망할 것 같은데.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자, 30, 20, 드라군, 촉수 3개. 와, 딱 이 정도가 먹네. 오케이. 주작 나이스. 그러면 벌드뮤 주작 됐고, 그 다음에 탱, 아, 디, 파, 드, 디. 파벳 들어가면 되네요. 일단 알자리부터 할까? 두 개 들어가서 일단 알자리부터 하고. 파벳 들어가면 스인 스타쉽 되고, 리버 들어가면 인디 될 것 같아. 일단 알자리하고. 아, 3발킬이요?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빠베 들어가시고 Starship Troopers. 탄핵 몇 업이냐? 오케이. 오, 가스 왜 이렇게 잘 터져? Starship Troopers. 그 다음에 리버 들어가서 인디, 밴던스, 스인디 주작 다 있죠. 그러면 vulture 이런 거 보고 촉수 하나 더. 인디 했으니까 dragoon을 보자. 돌려 돌려 3게임까지. 자, 리버 나이스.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 두 개. 없는 거 하나 뽑으면 일단 리버 에피까지는 가네. 자, 울칠 마무리, 울칠 마무리.
오! 야, 이거는 <laughs> 이거 못 참지. 자, 오리버하고 킹바 미션도 하고, 그 다음에 탄핵 업글 눌러서 안정성 올리고 가자. 자, 원가. 오케이, 울칠 안 한 거 맞네. <laughs> 자, 레어 디파. 이제는 뭐 노멀 거 모을 거 없으니까 원가는 이제 그대로 두고, 다스. 그러네. 다칸 저글링 있으니까. 그러면 골리앗 없는 건가? 골리앗 한번 뽑아보죠. 파베, 벌처, 스카웃, 아칸 1, 2, 3 확인하고, 벌처. 다스 안 되면 인카나. <laughs> 나 너무 이게 눈 돌아가서 붙여버리네. 탱크 2개, 파벳 2개, 디바 3개. 어이고, 비선 맛있다요. 요러면은 일단은 라인은 거의 확고고, 비선 했잖아. 그럼 다크도 필요 없고, 디파 보고, 골리앗 좋고. 자, 벌처 나오면 되는 건가? 킹처야. 오케이, 다스 됐고. 디구도 그러네. 촉수 둘에 아비터 둘이네. 아칸 하나에 아칸 둘에 여고 하나. 탱크 둘, 여고 오케이. 파벳 메스, 디파일러, 발키리. 와, <laughs> 발키리 몇 개째야? 28라운드. 일단 아칸은 다 됐고. 과연 여고가 언제 나올 것인가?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오케이. 자, 여고 셋, 아칸 셋, 촉수 셋, 아비터 셋. 하나하나. 잠깐만, 나 근데 아직 천년 안 하지 않았나? 근데 아직 이치 안 했으니까 두 개 넣고 두 개 받아서 두 개 남겨놓고, 그 다음에 이치에서 세 개 챙기면 되니까.
달릴 준비를 하는.
오케이. 자, 디스트릭트 9. 자, 이치 가자, 이치 가자. 탭, 히드라 없는 거.
전투 준비 완료.
마린 없는 거 같죠? 마린. 마린? 발키리 3개. 캐리어? 유령.
난 한 눈만 봐.
마린? 아, 캐리어?
대군주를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 아, 그러네. 아, 리버 에픽도 안 했구나. 잠깐만. 아, 그러면은 요건 좀 실수네. 레이스도 좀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아. 다시 모으면 돼. 뭐 어려운 건 아니야. 자, 아비터. 저글링.
공격을 시작하자.
아, 캐리어 나와가지고 저거 쨍 링크스 하면서 가면 좋았는데. 악한 3개. 아, 아까 알려주셨구나. 좋은 하루님 고마워요. 그 다음에 스카웃 3개, 다크 2개, 드라군 안되고, 파벳 2개고, 다칸 둘. 자, 벌처, 디파일러, 비선했고 필요 없고. 내가 지금 시민을 2개 남겨놓을 수가 있으니까. 아, 나 지금 디구로 받은 건 있구나. 이거 먼저 하자. 어차피 디구로 받은 거잖아, 이거.
광전사와 달릴 준비는 되었는가?
자, 리버 에픽 했고. 와, 템 2개?
난 봐.
와우! <laughs> 조금 매섭다랄까? 오우씨. 그래, 괜찮아. 자, 나한텐 그래도 돈이 있어. I have money.
준비 완료. 내 생각은 있는 것 같.
5개. 어어. 나 다카 넣고 조금 주고, 유령 좀 의미 없는 것 같지만 유령 살짝 주고,
공격을 시작하자.
레어팝에 넣고, 왼쪽 위에 매직팝에 있고.
대군주를 맞이.
아, 지옥사진이 어서오세요. 자, 탱탱탱 비바. 와, 말이 안 주나?
난
아, 3유령? <laughs> 자, 원가. 가디언. 어어어. 아, 이치 시켜줘. 아니면 캐리어라도 줘. 내가 늦게.
강해지는 기분이.
광전사와 달릴 준비는 되었는가?
강해지는 기분이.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
화면 붙였고. 레이스 드라군.
공격을 시작하자.
한둘. 다크. 6개. 오우.
와, lair 다 다른 것 같은데. lair 변신인 것 같은데요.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 됐다. 오! 자, 그럼 이치 됐죠? 그럼 가디언 붙여도 되지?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렇지! 엔젤 게임즈 나이스. 자, 그럼 매스 4개, 아비터 3개. 자, 아비터 2개 들어가고. 잭, 윙크스. 그 다음에 야, 다칸 하나 넣을게요. 다칸 하나 넣어서 탈모르하고, 그 다음에 이제 킹피드 찾으면 저 삐까삐까 할 수 있어. 발키리 더 붙이자. 좋은 생각. 킹! 아, 오케이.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파벳. 점드라 아직 안 하지 않았나? 잠깐만, 레이스. 또 뭐 해야 되지? 저글링 두 개지. 여왕 있고. 이거는 보물창고 일단 해야겠다. 자, 오케이. 울트라 3개. 그 다음에 촉수 3개. 촉수 2개 들어가고. 이거면 되나? 그 다음에 저글링 3개. 아, 저글링 하나. 그 다음에 여왕 하나, 스카웃 둘, 매스 둘, 아비터 둘. 아, 한 번 붙였구나. 그래서 보물창고 미션 완성. Rapid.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다칸이랑 골리앗 빼고 다 붙이면 되는 거죠? 템 붙여도 되고.
최고야.
리버 나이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대군주를 맞이하라.
다크, 여고, 파베, 드라군, 디파일러,
준비가 끝났다.
다칸,
공격을 시작하자.
내 전사와 달릴 준비를 하는가?
다칸 3개, 야마토. 이러면은 일단 촉수 한 번 더 보고, 점드라고 rapid. 자, 이러면 골리앗 2개 넣고, 그 다음에 rapid 들어가고, 선망하고, 그 다음에 88 하고 붙이고 캐리어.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러면은 일단 유령 3개, 야마토 3개, 야마토 들어갈게요. 자리가 센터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단 넣을 거 넣고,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저글링 다칸인가?
공격을 시작하자.
내가
<laughs> 야, 너프 먹으면 어떡해 임마. 아, 절벽. 아, 그러네. 가스 더 받았어야 됐는데. 오케이. 칼 리.
당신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자, 저는 6야마 91업, 그리고 4유령 42업으로 해서 클리어했고요.